자, 그래서 그 용은 아까 설명한 것처럼 그 집안 재건의 의무 이런 것을 실천하기 위해 애써야 되고, 또 이런 어떤 잡다한 것이 모였기 때문에 여러 가지 괴리를 느끼면서 살아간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용 다음에 뭐죠? 뱀이죠. 예, 자, 뱀은 시간적으로 계절적으로 음력 4월에 해당하고 4월 시간적으로 오전 9시에서 11시. 자, 이때는 이제 아침이죠. 이렇게 아침 9시에서 11시. 아침 9시 11시에 되면 만물이 어떻게 돼요? 다 밖으로 드러나죠. 그죠? 예, 다 밖으로 드러남으로써 환해지고 밝아진다는 거죠. 그래서 뱀의 기운은 활동성이 어떻게 해요? 활동성이 매우 강하다. 매우. 그 성격이 급하다, 약하다. 예, 매우 강하고 대체로 해야 될 일이 있으면 급하게 하는 거죠. 급함. 그 뱀이 어떻게 해요? 예, 자기 활동할 때는 어떤 목표를 달성할 때는 급하게 이렇게 합니다. 급하게. 그래서 그 매우 강하고 급한 형태로 이루어진다. 자, 그 다음 뱀은 독이 있다, 없다? 예, 독이 있어서 뭐냐면은 무기를 가지고 산다. 예, 무기를 가진다. 예, 무기를 가진다라는 거죠. 이게 뱀이 얼마나 대단한 동물이냐면 발이 없는데, 발이 없죠, 발이. 뱀이 발이 없죠, 그죠? 발이 없는데도 얼마나 성질이 급하면 막 그냥 가겠냐, 이렇게. <laughs> 다른 동물은 다 발이 있죠, 그죠? 예, 발이 있는데 뱀은 발이 없이 간다는 것은 뭐냐면 그만큼 양기가 강하다라고 하는 거죠. 양기가 강하다. 그 양기의 상징성 때문에 우리가 한 번씩 이렇게 시장 골목에 가면 그 뱀, 그죠? 뱀, 그죠? 예, 최고다 하면서, 그죠? 예. 이게 이제 뱀이 주는 그 상징성이나, 물론 실제적 기운이 그런 것을 가지고 있겠지만, 그 상징성이 바로 무기를 가진다, 활동성이 매우 강하고 급하다. 예. 자, 이런 어떤 특성을 가지고 쭉 움직인다. 이 뱀은 또 뭡니까? 발도 없이 다니는 놈이니까 그 뜻이 어디에? 역마에 통하겠죠, 그죠? 예, 역마. 그래서 대체로 성정은 어떻다고요? 예, 급하다. 예, 급함, 활발함, 그죠? 활동적, 그죠? 예, 그러나 시간 따라서는 어떻게 돼요? 상황 따라서 어떻게 한다? 뱀은 가을이 되면 어떻게 돼요? 예, 굴로 들어가고 겨울이 되면 겨울잠을 자죠, 그죠? 그래서 쉴 때 어떻게 한다고요? 확실하게 쉬게 되죠, 그죠? 상황 따라서 활동성이 크게 달라진다는 거죠. 자, 그 다음에 직업.
자, 직업은 어떻게, 뱀은 뭘 가지고 있고 활동성이 강하고 역마를 가지고 무기를 가지고 있다는 것은 대체로 권력성, 권력과 관련된 것이니까 법무, 의료, 그 다음에 역마 속성, 통신. 통신이라는 것은 한순간에 멀리 날아가는, 발도 없는 놈이 어디로 간다고요? 멀리 날아간다. 예, 그죠? 그래서 법무, 의료, 그 다음에 통신, 항공. 항공기하고 닮았죠, 그죠? 예, 길쭉하게 생겨가지고 팍 날아가지고, 그죠? 예, 기타 그 역마하고 관련된 분야의 조직사회나 직업 특성에 성공한다. 그 다음에 그 자체로서 <clears throat> 먼 곳에 뜻이 통한다는 뜻이 되므로 대체로 그 객지의 성공 번영의 힘이 많다. 이렇게 보면 되는 거죠. 자, 그 다음에 띠로서는 뭐냐면 뱀띠는 닭, 소와, 닭과 소와 대체로 사회적인 관계나 인간관계 조화력이 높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뱀이 편하게 지낸다 하면 서북한, 서쪽과 북쪽 사이로 보통 두침을 하고 지낼 때 편하고 수월하게 산다. 이렇게 보시면 되는 거죠. 자, 그래서 뭐 원리는 안 어렵죠. 예, 그래서 야, 이 뱀띠니까 이런 쪽에 직장을 가지면 좋겠구나. 예, 그 다음에 성격은 근본적으로 좀 급하지만 쉴 때는 팍 쉬겠구나. 예. 자, 그 다음에 자, 말을 한번 봅시다. 말. 자, 말. 자, 말 그대로 말입니다. 예, 말. 자, 계절적으로는 음력 언제요? 음력 5월이죠, 그죠? 음력 5월. 그 다음에 시간으로는 예, 그렇죠, 그렇죠. 낮 11시에서 오후 1시죠. 오후 1시. 자, 낮 11시에서 오후 1시가 되면 이제는 정말로 머리에 정천의 머리에 뭐가 떴어요? 예. 예, 떴죠, 그죠? 자, 이게 또 있으니까, 그러니까, 어떻다고요? 거짓말을 잘한다, 못한다. 예, 그렇죠. 거짓말 잘 못하죠, 그죠? 예? 거짓말 하기 어려움. 예, 하기 어렵다. 그래서 그 성격이 대체로 담백하거나, 담백, 명랑, 예, 명랑, 그 다음에, 뭐, 쾌활성, 그죠? 예? 쾌활하다, 쾌활. 그래서 그런 성질 때문에 팍 뛰댕이 좋아하는 거죠, 그죠? 예.
뛰어다니는 거 좋아하고, 그 다음에, 예, 어떻게 하지 못한다. 이 굽힐 줄 모르는 별들을 가지고 있어요. 이 말을, 예, 그 장애물을 놓으면 어떻게든 그걸 뛰어넘으려고 하지, 예, 자기 그 고개 숙여 이렇게 안 들어가요. 막, 안 한다 이거죠, 아예. 그래서, 예, 이런 어떤 담백한 어떤 인자도 되고, 직선적인 어떤 인자도 좀 되지만, 예, 뛰어넘지 못할 정도로 딱 이렇게 쳐놓으면, 이 하나만 쳐놓으면, 도망을 못 갑니다. 이 말, 밑으로 사실 기어 나가면 되거든요. 말 키보다 조금 더 큰 거 있죠. 예, 이렇게, 예, 되어 있을 때, 울타리를 요렇게만 쳐도 도망을 안 가요. 예, 이 기어가는 법이 없다. 아까 기는, 저번 지난 시간 기는 놈 있었죠. 그러니까 이 말 반대편에 있는 놈 어떻게 해요? 예, 쥐가 그죠. 기어다닌다. 그죠. 쥐는 기고, 예, 그죠? 말은 어떻게 해요? 막 뛰어넘으려고, 뛰어넘어. 예? 그러니까 울타리 막 이렇게 쳐도 도망을 안 간다. 예, 그래서 대체로 이제 담백명락해. 그 다음에 이제 모든 것이 명변, 뚜렷해진다는 거죠. 뚜렷하고 확실한 걸 좋아하겠죠. 그죠? 그래서 대체로 남들에게 다 뭘 밝히고 하는 그런 행위에 해당하는 어떤 일을 하면 좋겠구나. 그것이 뭐냐면, 예, 모든 걸 밝히는 게 수사도 될 것이고, 그죠? 또 공포를 하는 언론도 될 것이고, 그죠? 예. 그 다음에, 뭐 밖에 나가서 이야기해주는 대변인도 될 것이고, 자, 이런 어떤 동작이나 행위에 관련해서 뭐가 많다고요? 예, 직업 특성이 잘 주어질 수 있는 것이다. 이렇게 밖으로 드러낸다. 이게 비밀이 많다 적다. 예, 비밀이 별로 없다. 그러니까 말띠한테 이야기해주면요, 막, 가가 막 이야기 다 해보더니. 당신 말하라 그러고 다 이야기해주고. <laughs> 예, 그래서 거꾸로 뒤집으면 뭐가 돼요? 이 말 말고 쥐는 비밀을 간직해라 이러면 어떻게 해요? 예, 비밀을 간직할 수 있죠. 왜냐하면 웅크리고 지키고 하는 동작이 강하죠. 그죠? 예, 그래서, 예, 비밀은 쥐띠한테 말해주고, 예, 말띠한테는 <laughs> 이제 광고를 좀 하게 할 때, 그죠? 광고. 아, 이거 이 집에 뭐 맛있는 게 있는데 이걸 장사를 해야 되겠다. 예, 그럼 말띠 사람한테 이 먹어보라고. 예, 아, 정말 맛있다고 막. 그러면서 막, 뭐라고요, 막, 환하게, 예, 환하게 만들어버리는 거죠. 그죠? 예, 말이 있다는 것은. 자, 그래서, 예, 이런 어떤 기운이나 기상 때문에, 예, 대체로 그 실속을 차리겠어요? 대체로 명예적인 어떤 보상이 더 빨리 쫓아가겠어요? 그렇죠. 명예적인 거죠. 그죠? 그래서 대체로 공익성이나 명예 중심의 어떤 활동성이 강하다. 그래서 성정은 대체로 어떻게 해요? 담백, 명랑, 쾌활이라고 이런 공통 속성을 가질 것이고, 직업은 어느 쪽으로요? 밖으로 환하게 밝혀주는 직업. 그렇죠. 환하게 밝혀주는 직업. 그 다음에 그 자체로, 말은 그 자체로서 먼 곳에 왔다 갔다 하는 것이죠. 그죠? 그래서 대체로, 예, 저런 수사, 언론, 대변, 그 다음에 대인 업무가 많은, 그 일종의 영업이죠. 그죠? 영업. 그 영업도 뭐냐면 막 알려야 되죠. 그죠? 막 알려야, 예, 알려야 뭔가 자기가 목적을 채울 수 있잖아요. 그죠? 그래서 영업. 이런 어떤 업무 중심으로 성공이 이루어진다는 거죠. 그 다음에 뭐, 우리가 뭡니까, 경마장도 우리 지어가지고 말 달리는 거 막 구경하죠. 예, 그래서 인기하고 관련된 직업 특성도 온다는 거죠. 그 대체로 그 집안에, 예, 말띠가 태어난다는 것은, 예, 대체로 이런 직업 특성을 가진 것 동시에 그 집안이 대체로 뭐예요? 예, 남들에게 그래도 좀 명예적으로 뭔가 좀 폼을 잡을 수 있는 어떤 기운이 몰려드는 징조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대체로 이제 집안에서는, 예, 이 범말, 개띠와 조화력이 많고, 또 그 가운데 있는 것들은 대체로 그 중심적인 역할, 또 사회적으로도 대체로 좀 중심적인 역할이나 주도 역할을 많이 하게 된다. 그 다음에, 예, 잠자는 머리 방향은, 예, 주로 그 서남간 두침으로 할 때, 예, 말이 편하게 살고 있는 모양이다. 그 뜻이기 때문에 서남간 두침이 대체로 운세에 좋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쉽죠? 예. 설명을 들으면 굉장히, 야, 저런 것도 학문이냐. 가만히 앉아 생각하면 알 수 있는 건데, 예. 그래서 <clears throat> 실제로 원리라는, 역학 원리라는 것은 그 모양 기운이 굉장히 쉬운 거예요. 예. 자, 그 다음에 양미자죠. 양미자. 계절적으로 음력 6월입니다. 음력 6월. 그 다음에 시간적으로는 오후, 아니, 1시에서 3시. 예, 예, 그렇죠. 지리지리하게 하루가 날이 이제 저물어 가는, 저문 것도 아니고 또 뭡니까? 한참 이제 해가 뜨는 것도 아닌 어떤 음력 6월. 자, 음력 6월 달에는 어떤 것을 가지고 있느냐? 음력 6월 달에는 계절적으로 보면 오곡백화를 이렇게 익히는, 또는 무럭무럭 자라게, 또 과일의 맛을 들게 하는 계절이에요. 음력 6월은 양력 7월이죠. 그죠? 예, 그렇게 해서 이 음력 6월의 동작은 뭐예요? 끈기를 가지고, 그죠? 끈기.
끈기, 노력. 자, 덥지만 어떻게 해야 된다고요? 이걸 다 참아내야만 이 과일이 겉부터 속까지 맛이 들죠, 그죠? 그래서 그 은근과 끈기와 노력이라고 하는, 또 그 다음에 반복성, 반복성 등을 통해서 그 용도를 우리가 채워나가는 과정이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그 직업 특성에 있어서도 변화가 많지 않은 어느 한계를 쭉 꾸준히 감으로써, 그래서 끈기 노력을 가하여 하는 그런 직업. 그러나 그 성질은 원래 음력 6월은 더워요, 추워요? 그렇죠? 예, 안으로 성격이 급합니까, 안 급합니까? 예, 성격이 원래 급합니다. 예, 성격이 급해가지고, 보면, 우리가 양을 동양에서는 우리 한국 같은 경우는 염소로 보면 되겠죠, 그죠? 예, 그 염소가 그 성질이 막 기를 채우면요, 그 자기 성질을 막 못 이기는, 못 이기는 그런 어떤 걸 가지고 있죠. 그래서 안으로는 굉장히 더운 기운을 가지고 있는데 그것을 삭이는 힘, 삭인다는 거죠. 예. 그래서 그 끈기와 노력 이런 것으로서 삶을 어떻게 해요? 성공으로 이끄는 어떤 인자를 가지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양이라는 것이 또 어떤 기운을 가졌냐면, 이제 음력 6월에 이르면은 뭐가 되느냐면 이제 나무가 더 안 자라요. 예, 나무가 더 음력 6월 달에 되면 나무가 쭉 자라다가 이제 더 이상 자라지 않는다. 요 글자를 자세히 보면 이렇게 나무 목자를 해두고 고만해라 이런 뜻이에요. 고만 자라라. 그죠? 예, 그렇게 뜻을 생각해 볼 수도 있다는 거죠. 그래서 나무가 그만 자라도록 하는 어떤 것으로서, 그만 자라는 아픔이라는 것은 또 부대나 선대의 번영했다가도 결국 그 쇠퇴하는 어떤 인자로도 보기 때문에, 한 선대 번영과 쇠퇴, 그리고 그것을 다시 어떻게 해요? 큰 목적을 위해서 자기가 이루어가는 삶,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그 양은 마찬가지로 그 나름의 이중성이라는 것이 안으로는 삭이면서, 그죠? 안으로 삭이면서 밖으로는 어떻게 해요? 은근과 끈기를 가지고 자기 목적을 준다는 거죠. 대체로 나름의 고집이 있다 없다. 나름의 고집을 가지고 있습니다. 고집을 가지고 살아가는 사람이다. 자, 그래서 그런 어떤 속성이 필요한 직업이면 좋겠다라고 하는 거죠. 좋겠다. 그래서 성정은 어떻다고요? 밖으로는 유순한 듯 하나 길을 채우면 됩니까? 안 됩니까? 그래서 나름 고집이 있고 밖으로는 유순, 그죠? 그러나 열받으면 한 번씩 엎어버림이죠. 예. <laughs> 그런 힘이 어디에요? 쌓여 있다는 거예요. 예.
자, 그 다음에 성정, 그 다음에 직업. 그래서 직업이라고 하는 것도 양은 뭘요? 물어 죽이거나 하는 이런 동물이 아니죠, 그죠? 그래서 그런 성재에서 뭐가 반복적이고 끈기 노력에 요하는 것. 주로 전문 기술이나, 또 교육적인 일이나 또 조직 사회에서도 그 안정적인, 안정성, 또 변화가 별로 없는 그런 일들을 꾸준히 함으로써 보통 그 성공을 하는 것이 이 양의 속성입니다. 예. 자, 그래서 이제 양은 이런 걸 하고 있으면 수월하게 살고, 그런 것이 아닌 환경을 가고 있을 때는 뭔가 운 따라서 영향을 많이 받는구나. 이렇게 보시면 되죠. 그 다음 사회적 관계로서는 우리가 돼지, 토끼, 양이 하나의 삼합 무리를 이룸으로써 대체로 조화력은 이런 인간관계들과 대체로 조화력이 많다. 조건 없이 주고받을 수 있는 인간관계가 형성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죠. 양이 편하게 산다는 것은 대체로 어느 쪽으로요? 동남 간으로 두침을 하며 지낸다는 뜻이 되기 때문에 대체 동쪽과 남쪽 사이로 머리를 두고 살 때 편하게 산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쉽죠? 예. 그래서 왜 그렇게 생각을 못 했을까가 아니고 크게 우리가 관심을 우리가 별로 안 뒀기 때문에 이런 어떤 기운의 확장으로 생각을 못한 겁니다. 기운적인 확장으로. 자, 원숭이의 이름에는 이제 계절적으로는 음력 7월에 해당하고 이제 시간적으로는 오후 3시에서 5시에 됩니다. 그래서 오후 3시, 5시 되면 이제 해가 이제 완전 저물어가기 시작하죠. 이제 땅은 더운 기운이 남아있지만 해는 저물고, 그 다음에 계절적으로 음력 7월은 양력 8월달에 돼서 우리가 뭡니까? 이제 날은 봄처럼 따뜻하고 좋지만 그렇다고 자꾸 아침 저녁으로 자꾸 찬 이슬이 내기 시작한다는 거죠. 서서히 날씨가 추워지고, 그래서 찬 이슬과 추운 기운이 자꾸 몰려들므로써 어떻게 해요? 음기가 이제 서서히 지상에 내려옵니다. 음기가 내려오기 때문에 뭐냐면 열매가 단단하게 자꾸 자꾸 다져지는 거예요. 양기가 자꾸 벌어지는 거라면 음기를 자꾸 모아준다는 거예요. 그 다음에 떨어뜨려주는 거죠.
그 양기, 음기, 대표적으로 남자, 여자 비교를 할 때, 양운동하고 음운동에서 속성에서 뭡니까? 호래비방에는 뭐가 서말? 이가 서말이고, 예? 그 다음에 과부방에는 은이 서말이라는 말도 있고, 그죠? 예? 그게 뭐냐면, 음기가 한쪽에 탁 있으니까, 음기가 자꾸 자꾸 하는 동작이 뭐냐면, 자꾸 주워 담는 거예요. 양기는 뭐냐면, 그 영양가 있는 그 주워 담는 힘이 약하다는 거예요. 오히려 영양가 있는 거 어디 갖다 퍼주려고 하죠. 막. 더 돈을 벌려면 이 투자를 해야 된다는 거예요. <laughs> 맨날 돈 번다 하면서 밖으로 끄집어내갖고 뭔가 어디다가 자꾸 뿌릴 생각을 더 많이 하는 거죠. 근데 그게 이제 음기가 이제 내려오기 시작하면서부터 어떻게 된다고요? 예. 서서히 열매와 결실을 맺어가지고 하는 실속 있는 모양으로 전환이 되는 거죠. 자, 그래서 원숭이는 어떤 모양? 예, 원숭이는 기본적으로 우리가 다재다능하다는 또 속성을 알 수 있죠. 그죠? 예? 재능. 그 다음에 한 번씩 뭘 한다고요? 예. 원숭이는 이 동작도 민첩하고, 그죠? 민첩하죠. 그죠? 예, 민첩하고, 이 물어버리는 힘이 있어요. 예, 원숭이도 상당히 싸움을 잘합니다. 사실은요. 원숭이 굉장히 똑똑해요. 그래서 이 물어버리는 힘. 예, 힘. 자, 그 다음에 주워 담는 힘이 강하다 했죠. 예, 그래서 실속형이라고 해요. 실속형. 금전적 실속형. 그 다음에 우리가 원숭이 대체로 그 무리 지어 사는 속성, 무리 지어 사는 무리 속성 이런 것도 있습니다. 무리 속성. 무리를 짓는다. 속성이 강하다. 자, 그래서 이 무리 속성이 강함으로 어떻게 해요? 예, 여러 사람이 모여 있는 곳에서 자기가 활동하거나 그런 형태로 어떤 일을 한다. 이렇게 보면 되고. 이 글자를 이제 이 오행적으로 따지면 이 금입니다. 금. 예. 금을 가지고 있다는 것은 뭘 지고 있는 사람이다. 예. 금이라는 건 우리가 금석으로 그냥 이해해야 됩니다. 우리가 금덩어리, 돌덩어리를 가지고 있다는 것은 일종의 무기를 들고 있다는 겁니다. 무기. 무기. 그래서 무기를 들고 있다는 뜻이 되는 거죠. 그 다음에 원숭이끼리 그 동물원에 가보면 막 서로 등 파주고 하죠. 예, 등 막 이렇게 뭐 벌레도 잡아주고 하는 게 대체로 그 다정다감, 예, 다정다감의 인자가 발생하는데, 이게 다정다감이 너무 많으면 어떻게 돼요? 예, 쥐처럼 다산의 인자를 자꾸 만들어내겠죠. 그죠? 예, 쥐처럼 다산의 인자가 되기 때문에 대체로 다정다감의 인자면서 그 애정의 어떤 왜곡이나 고달픔의 인자도 된다는 거예요. 진짜.
자, 그래서 <clears throat> 이런 어떤 여러 가지 그 다양한 별들이 들어와 있는 것이 바로 이 원숭이 신자인데, 그 성정은 어떻다고요? 예. 민첩, 재능, 활달, 이렇게, 예, 그 다음에 실리, 뭐 이런 식으로 여러 가지 그 민첩성, 재능, 그 다음에 지혜, 이런 것들이 골고루 잘 갖추어져 있는 반면에, 예, 어떻게 원숭이는 어떻게 한다고요? 원숭이도 뭐에서 뭐 할 날 있다? 예, 이렇게 제게에 재가 넘어간다. 괜히 설쳐가지고 이익될 것도 한 번씩 내버리는 이런 식의 어떤 그 고달픔도 나무에서 떨어지는 자기 꾀에 자기 넘어가는 어떤 그런 것들이죠. 그래서 자기 꾀에 자기 넘어가는 것이 이제 운이 안 좋을 때 되면 막 밤새도록 연구해요. 밤새도록 연구해가 결과를 딱 보면은 어떻게 하면 돈을 까먹을까. 예. 주변에 보면 그런 사람들 가끔 있습니다. 예. 어떤 하던 일을 그만두게 됐다고 해서 이제, 야, 이거 안 되겠다. 내가 뭔가 더 열심히 해가 뭘 해야 되겠다. 예? 해가지고 막, 응? 밤새 연구하는데 결국 그게 돈 까먹으려고 하는 연구다 이거죠. 이게 자기 자기 넘어가는 거니까 이제 그런 것을 경계해야 되는 거죠. 그 다음에 직업적으로는 여러 가지 분야가 해당되는데, 저런 어떤 별들 주로 이제 그 무기를 사용하는 것은 뭐 금융 또는 기타 권력성, 또 그 자체로서 뭡니까? 나무를 잘 탄다 하면 바로 뭡니까? 이곳저곳에 가는 거니까 역마 속성, 이런 것을 된다는 거죠. 그 다음에 무리 짓는 띠는 대체로 신자진이라고 해서 원숭이 지용의 그 조화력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원숭이 지띠 용띠는 대체로 가다. 그 다음 두침은 동북간, 동북간 이렇게 대체로 두침할 때 좋은 어떤 흐름을 가지고 있다 뜻이 되는 거죠. 예, 막 간략간략하게 우리 띠를 다뤘는데도 도저히 개띠, 돼지띠 이 부분을 제가 다루지 못했는데 다음 시간으로 미루기로 하고, 여러분끼리 한번 머릿속으로 촉 확장 한번 해봅시다. 그 다음에 다음 시간에는 한번 종합적으로 이 부분을 다시 한번 더 다룰 수 있을 것으로 보고, 오늘은 이 정도 욕심내고 또 다음 시간에 지금 자기 때 안 나온 사람들께서 수고하셨지만 다음 시간에 꼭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